안녕하세요, 가스야입니다. 오늘은 지금 이제 어저께 공사한 그 폐 에어컨 있잖아요. 뒷다 큰 폐 에어컨을 지금 정리하고 그거를 이제 가서 고물상에다 이제 넘기고 이제 가는 길입니다. 저희 사모님께서는 이제 지금 댁에서 쉬고 계시고요. 이제 또 이거를 또 이제 용돈을 또 드리러 가야 됩니다. 이거 뭐 일은 내가 다 하는데 진짜. <laughs> 에? 아니 일은 내가 다 해. 가만 보면 아 진짜. <laughs> 그래도 화요일은 보통 재활용 버리고 뭐 정리하고 그런 게 더 많아요. 일이 많아. 왜냐면은 이게 저희가 일을 하고 나면은 이 스티로폼부터 시작해갖고 막 이것저것 쓰레기가 많이 나오잖아요. 근데 어디 이제 정리할 데가 없어요. 그렇다고 길바닥에 버릴 수는 없잖아, 당연히. 그러니까 이제 모아놨다가 화요일 날 재활용할 때 싹 버립니다. 저희 아파트 이제. 그게 이래서 어떻게 보면 아파트가 살기가 또 좋은 것도 좀 있어요. 그냥 정리하기가 좋으니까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갖다 이제 버리고 이제 그렇게 하는 그런 일을 합니다. 어저께 진짜 작업 진짜 힘들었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면 진짜 몇 년, 한 2, 3년, 뭐 3, 4년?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냉난방기 한창 하러 다닐 때 와이프 데리고 같이 일할 때는 뭐 30평짜리, 뭐 40평짜리도 했어요. 야, 그때 그 폐기에 내가 진짜 그걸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. 진짜. 지금 하라 그러면 뭐, 아니, 뭐 또 하면 하겠죠. 근데 그 한겨울에 막 그렇게 둘이서 뭐 천장 타고 다니면서 <laughs> 작업하고 한 거 생각해보면, 복 받은 놈이에요, 저는. 따지고 보면. 예? 진짜. 예, 우리 집사람이 생긴 거는 되게 예쁘장하게 잘 생겼는데, 보이시하게 예쁘게 생겼는데, 하는 거는 <laughs> 그런 남자들이 하는 일을 작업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. 그러니까 본인이 약간 그거를 재밌어 해, 또. 이게 막 힘들어하고 하기 싫어하면은 안 시키는데, 본인이 그걸 되게 좋아해, 재밌어해, 이렇게 보면은. 물론 하기 싫어하죠. 그러니까 여자의 이 습성상 힘든 일을 안 하고 싶어하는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래서 뭐 무겁거나 힘든 거는 안 하려고 하는 그런, 안 하는데 시키지도 않지만, 근데 본인이 이렇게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. 전기 작업이라든가 뭐 이렇게 전선 까가지고 연결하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간단하게 남자들이 간단하지만 남자도 별로 못하는데 여자한테 또 잘하는 뭐 그런 게 있어요. 신기하게. 그래서 저는 복 받은 놈이죠. <laughs> 그래서 이제 재밌게 작업을 하고, 어저께 좀 일이 조금 힘들었어요. 어제 힘들어가지고. 그래서 나이가 저희 집사람도 있으니까 너무 힘들고, 어저께 옥상에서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해갖고 힘들어갖고 골골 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냥 혼자 다니고 일 내가 혼자 잡을 테니까 당신 좀 쉬어라.
사랑하는 감자랑 오늘 아침에 산책도 못 갔습니다. 저도 사실 너무 힘들어갖고 일어나지 못했고, 마지막 집이 어저께 마지막 집이 또 있었어요. 한 집이 더 있어가지고 그 한 집 갔다 오는 바람에 거기에 이제 약간 몸이 무리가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쉬기로 결정을 하고, 또 쉬는 날은 또 이렇게 정리를 하러 옵니다. 그래서 에어컨이 안 나오는 관계로 빨리빨리, 응? 최대한 빨리빨리 움직여서, 응? 좀 덜 힘들게끔 하는 게 아주 신상이 좋죠. 그래서 이렇게 하고, 그래갖고 어저께 이제 작업하고요. 제가 어저께 그 옷가게를 작업을 갔는데 좀 안타까운 부분이 뭐냐면요, 이 인터넷 업체에 싸다고 이제 주문을 하신 거예요. 또 이분도. 근데 설치한 지가, 그러니까 재작년 여름이죠. 재작년 여름에 설치를 하고 에어컨이 고장이 났어요. 고장이 났는데, 근데 이제 연락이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게 싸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 특히 에어컨 같은 경우는 그냥 뭐 모든 업체가 그러진 않지만 웬만하면 일단은 자기 집이나 매장에서 가까운 곳에서 설치를 해야지 관리가 돼요. 왜냐면 개인이잖아. 인터넷 업체가 무슨 뭐 큰 그런 데가 아니잖아요. 대부분 다 개인이란 말이에요. 개인인데 뭐 개인 사업자가 뭐 얼마나 할지 모르고 뭐 모르잖아요. 인터넷에 뭐가 있어? 그리고 판매하는 사람, 설치하는 사람 틀린데, 그러니까 모르는 거죠. 그러니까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그냥 사실 5만원, 4인 가족 기준으로 5만원 하루 외식비잖아요. 하루 외식 그냥 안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사후 관리가 잘 되는 업체에다가 의뢰를 하셔서 사시는 게 에어컨은 좋다. 왜냐면 에어컨은 핸드폰처럼 무슨 삼성전자에서 대기업에서 파는 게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개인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면 문제가 생겼을 때 사후 관리가 안 돼요. 그게 제일 문제야. 그 관리를 안 해서 같이 욕을 싸잡아 먹는 저희 같은 업체들도 너무, 그러니까 저는 그런 업체 때문에 제가 같이 욕을 먹는 게 너무 싫어. 우리는 안 그러니까. 그럴 수밖에 없지. 우리는 뭐 많이 팔지도 않고 뭐 멀리 가지도 않고. <laughs> 저는요 차로 운전해 가지고선 동네, 그러니까 저희 동네 있잖아요. 성북, 강북구, 도봉구, 노원구, 어? 뭐 성북구 요거 4개. 그러니까 차로 운전 반경 1시간 이내죠, 무조건. 찾아 가서 뭐 최대 1시간 진짜.
그러니까 이 가까운 데 있잖아요. 거의 가까운 거리 아니면 안 갑니다. 왜냐면 제가 이 경험상 멀리 다니면 나중에 AS가 발생했을 때 골치 아파. 진짜 문제 생기면 진짜 머리 아파요. 그래서 저는 멀리 안 갑니다. 그래서 이 주문을 하시고 지금 이 덥잖아요. 빨리빨리 설치하시고 싸게 싸게 하시는 것도 좋은데, 이 구매자 입장에서 벽걸이 이 에어컨을 잘 설치하는 방법은요, 가까운 곳에 있는 업체를 선택하시고, 그리고 이 사후 관리가 잘 되는, 내가 직접 상담하고 내가 직접 판매하는 그런 업체에다가 의뢰를 하시는 게 그게 진짜 좋습니다. 제가 그런다 그래가지고 꼭 저한테 하시라는 말씀이 아니고요. 그런 업체들 되게 많아요, 생각보다. 근데 저처럼 이렇게 유튜브를 안 하고 못 하고 생각 안 하는 업체가 많으니까, 그러니까는 안 하시는 거지, 그런 업체 되게 많습니다. 제 주변에도, 저만 해도 제 주변에 자기가 직접 판매하고 동네 장사하면서 설치하시는 선배님, 뭐 후배, 동생 많아요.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에어컨 기사들 뭐 보통 일반 기사들도 다 마찬가지지만 품앗이라 그러잖아요. 일 없으면은 남의 일도 도와주고 또 나 일 많으면 또 가고 그런 걸 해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뭐 저는 이제 뭐 주변에 에어컨 기사 인프라가 많진 않아요, 사실. 저는 저 혼자서 독고다이를 워낙 좋아하니까 혼자서 팔고 혼자서 이런 거를 저 혼자 하고, 예전에 같이 해봤는데 또 맞지도 않아. 왜냐면 내가 일을 줬어. 근데 그 사람이 문제가 생겼어. 근데 그 사람이, 저는 성격상 다음날이나 무조건 다음날 무조건 가거든요. 물 샌다 그러면 자다가도 뛰어가요. 그러니까 물이 샌다 그러면요, 새벽에도 뛰어가요. 저는 그런 적은 딱 한 번 있었지만 물론 제 잘못은 아니었습니다. 근데 그런 약간 사명감과 책임감을 갖고 하는 또 그런 기사님을 만나기가 힘들어 사실. 그렇기 때문에 일을 줘봤는데 같이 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 코드가 안 맞아서. 그래서 아예 주지도 않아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제가 인정하는 분은 한 세 분 정도밖에 없습니다. 물론 다 저의 스승님이죠. 어떻게 보면 에어컨 스승님, 에어컨 박사들이죠. 다 알아서들 하시니까 그런 분들 말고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뭐 사설이 잡설이 좀 길었는데요. 오늘은 어쨌든 사후 관리가 잘 되는 본인이 직접 판매하고 설치하고 그리고 집 반경 1시간 이내 그런 업체를 찾아서 조금 더 주더라도 설치를 하자. 그게 굉장히 이롭습니다. 정신건강에도 이롭고 모든 것이 다 편해요.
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에어컨 잘 설치하고 구매하고 관리 잘 하는 방법에 대해서. 자, 오늘은 자, 빨리 우리 와이프 용돈 주러 고물 팔아서 또 5만 원이 나왔습니다. 아, 뭐 어마어마하죠. 뭐 저희 집사람은 또 이제 또 신나서 또 벌떡 일어나겠네요. 편의점 가서 도시락 2개 사갖고 올라가야겠습니다. 네, 가겠습니다. 뿅.